비가 엄청 많이 내리네요. 빗줄기가 아주 굵어졌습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요. 저는 지금 이곡 멘탈 충전소에 와 있습니다. 컨테이너 농막 안에서 비 오는 바깥 풍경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 빗줄기도 아주 굵습니다. 감나무에 이 감이 아주 많이 열렸습니다. 아직은 감이 이렇게 굵지가 않아서 괜찮은데 나중에 감이 굵어지면 이 가지가 아래로 <laughs> 처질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비가 내리니까 이 나무 가지가 아래로 조금 휘어지네요. 오른쪽 숲을 한번 보세요. 제가 화면을 조금 한번 당겨 볼게요. 이렇게 빗방울이 굵게 내리는 가운데 이 숲 나무를 한번 보세요. 바람에 마치 춤을 추는 것 같습니다. 꽃같이 내리는 비인데 도시에서 보는 이 비와 이렇게 또 시골에서 보는 비가 느낌이 다르네요. 이 풍경을 좀 긴 시간 느껴보고 싶은데 안타깝게도 오후에 또 일정이 있어가지고 지금 넘어가야 됩니다. 와, 이런 날 바로 이 파전을 구워서 생닭 한 잔 딱 해야 되는 그런 분위기인데 어떻습니까? 와, 이 숲 한번 보세요. <laughs> 와, 큰 이 바람에 이 파도가 이렇게 크게 울렁이는 그런 어떤 느낌이 드네요. 이 숲이 바다의 큰 파도처럼 이렇게 숲이 춤을 춥니다. 어우, 저 끝에 한번 보세요.
이곡 멘탈 충전소는 바로 이 오른쪽 숲이 정말 좋습니다. 마치 커다란 병풍처럼 길게 이렇게 드리워진 이 숲이 저절로 힐링을 시켜주고 멘탈을 충전시켜주는 정말 좋은 숲입니다. 비는 계속 많이 내리네요. 숲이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? 이 아름다운 숲 아래에는 지금 달리아 꽃이 형형색색 아름답게 피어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곡 멘탈 충전소입니다.